안녕하세요. 나무꾼의 유기농 일기입니다. 나무꾼은 오늘 콩 서리태 순치기 하러 나왔습니다. 제가 이 순치기 한 경험이 없어 가지고요. 작년에 순치기를 잘못했는지 서리태 수확이 영 시원찮았습니다. 그래서 이 아내가 <laughs> 순치기를 못하게 합니다. <laughs> 이제 일단 콩을 어떻게 심었는지 말씀을 좀 드려야 되겠네요. 여기 원래 이 고구마 심으려고 이 골을 만들고 비닐을 씌웠던 겁니다. 그런데 이 고구마 순이 뭐라고 해야 됩니까? 빨리 제가 확보를 못했고, 그래서 여기 일부만 고구마를 심었고, 그 다음에 이 서리태를 옮겼고요. 저쪽에는 이제 원래 이제 서리태 심으려고 했던 데 입니다. 저쪽 서리태는 이제 아내가 심었거든요. 저는 제가 순치기를 안 하고요. 여기 고래 심은 것만 순치기를 해가지고 이 수확량 비교를 하기로 했습니다. 사실 제일 겁난 게 제 아내, 제 와이프거든요. <laughs> 그래, 작년에 순치기를 했었는데 이 시기가 잘못된 건지 어찌 된 건지 그래 하여튼간에 이 콩 수확량이 별로 안 좋았습니다. 그러니까 순치기를 못하게 하거든요. 그래서 겨우 이제 이쪽 이 고구마 이 이랑을 지어서 고구마처럼 고구마 심으려고 이랑을 지었던 곳에는 순치기를 하고 저쪽에는 순치기를 안 하고, 그래가지고 이 수확량을 비교를 하기로 했습니다. 그리고 이게 이 콩 당근 삽목요 해가지고 심은 것입니다. 이 몇 포기 심었는데 저쪽에 좀 많이 심고요. 이 수확량을 비교해 보기로 했습니다. 이제 제가 여기 내년부터는 감자를 심으려고 그러거든요. 감자를 본격적으로 심고 다른 작물을 안 심으려고 그럽니다. 그런데 콩 당근 삽목을 하면은 감자를 수확하고 난 후에 서두르면은 이 서리태, 이 당근 삽목한 서리태를 심을 수 있을 거라고 그렇게 저는 판단을 했습니다. 그래서 여기 일단 올해는 실험을 한번 해보기로 했습니다. 제가 이런 그 뭐라고 해야 됩니까? 이런 경험이 전혀 없으니까 실험을 해보고 수확량이 괜찮을 경우 이 당근 삽목을 좀 많이 해보려고 그럽니다. 이 순치기 하는 거요. 일단 그냥 손톱으로 자릅니다. 얼마만큼 잘라주는 게 좋을지 그것도 잘 모르겠고요. 이렇게 순치기를 합니다. 하고, 예. 이 콩이 이파리가 조금 더 크면은 이 뭐가 콩 장아찌를 담았으면 좋을 것 같은데 아직 그럴 정도 잎이 크지는 않았습니다. 예, 이렇게 콩 순치기를 계속 하겠습니다. 순치기 작업이 끝이 났습니다. 이렇게요. 전에 작년에 그 순치기를 할 때는 예치기를 했던 거거든요. 예치기를 하니까는 위에 잎도 싹 잘렸는데 이 손으로 일일이 하나씩 그 순치기를 해주니까 잎은 많이 보호가 됩니다. 이렇게요. 잎은 다 살아가 있잖아요. 잎은. 그래서 좀 번거롭더라도 손으로 하나하나 순치기를 해주는 게, 순치기를 하는 게 좋을 듯 합니다. 그리고 제가 별 경험이 없으니까요. 이번 순치기가 끝나고 나면은 또 순치기를 한 번 더, 한두 번 더 해줘야 된다고 그러는데 또 유튜브를 보고 배워서 순치기를 다음에 또 한 번 더 해주겠습니다. 이 농사 기술이 유튜브를 보면은 배워서 할 수가 있지만은 완전한 내 것을 만드는 데는 시간이 좀 걸리는 것 같습니다. 채술에 배부를 리 없잖아요. 근데 이제 이 농사 기술도 나름대로 끊임없이 좀 도전을 해야 발전이 있을 것 같습니다. 여기 고구마도 순을 세 번에 걸쳐서 구해서 심었거든요. 근데 이제 세 번 심은 게 품종이 다 <laughs> 다른 것 같습니다. 제가 이 고구마 품종에 대해서 그렇게 깊게 생각을 안 하고요. 그냥 심었거든요. 이거 있고 여기 하고 이게 두 번째 심은 거고요. 저 가에가 이제 첫 번째 심은 거. 이 세 번에 심은 게 순이 색깔이 조금씩 다르지 않습니까?
이 줄기가 뻗어서 크는 것도 좀 다른 것 같습니다. 제가 이 고구마를 판매 목적으로 심은 거는 아니니까 일단은 또 가을에 수확을 해보면은 어쩐지 알 수가 있겠죠. 이 고구마가 하여튼간에 순이 좀 달라요. 초보 농사꾼의 호기심 많은 도전은 계속됩니다. 예, 감사합니다.